제가 했다고 사람들께 직원들, 친구들 얘기해도 설마 그 한국도로공사에서 했겠지 당신이 했겠느냐.
예. 어.
구 년 동안 얘기를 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는데.
주변에서 믿지를 않.
네네.
때로는 작은 아이디어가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하고 사회에 순기능을 일으킵니다. 도로 위의 형광펜, 내비게이션을 봐도 길을 찾을 줄 모르는 길치에게 내려온 축복, 바로 고속도로 위에 색깔 유도선을 칭하는 말입니다. 색깔 유도선이란 도로 바닥에 그려진 색상을 이용해 차량의 운행을 유도하는 장치입니다. 우회전 시에는 분홍색 선을, 좌회전 시에는 초록색 선을 따라가도록 표시되어 있습니다. 서로 목적지가 다른 차량들이 도로 위에서 사고 없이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죠. 사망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예방하고 길을 찾기 쉽게 도와주는 색색의 유도선들은 제도 도입에 들어가는 저렴한 비용에 비해 엄청난 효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는 이천십일 년 서해안 고속도로에 처음 도입되었는데요. 한국도로공사가 이천십칠 년에 고속도로 분기점과 나들목 칠십육 곳을 조사한 결과 색깔 유도선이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전에 비해 교통사고율이 삼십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장치는 설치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 아니고 단지 색깔별로 구분해 놓은 선 하나라는 점을 생각하면 최저 예산으로 최고 효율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최초로 생각해낸 색깔 유도선 개발자는 한국도로공사의 윤석덕 차장인데요. 도로산업에 종사한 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십육 년 차인 베테랑입니다. 윤석덕 씨는 평소 고속도로의 복잡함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다고 합니다. 고속도로를 다니다 보면 전문가인 나도 착각을 하는데 일반인들은 더욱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실제로 아무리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고속도로 초행길인 사람이면 길을 헤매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선을 헷갈리기도 하죠. 많은 사고 사례를 지켜본 윤석덕 씨는 사고를 막을 대책이 절실했습니다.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다면 무엇이든 못하겠나 라는 생각으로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그렇게 깊은 고뇌와 연구 끝에 도입한 색깔 유도선은 혹시 모를 사고를 방지하며 안전하게 차를 이끌어주는 동아줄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윤석덕 차장은 고속도로 사망사고가 늘면서 내가 도로사업에 종사하면서 도로시설물을 미비하게 설치했기에 교통사고 사망자분을 구하지 못했다는 스스로에 대한 자괴감에 빠졌었다고 합니다. 그때 마침 상부에서 초등학생도 알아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라는 지침이 내려왔고, 방법을 고민하던 중 딸과 아들이 크레파스와 물감으로 색칠 놀이를 하는 모습을 보고 색깔 유도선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색을 칠하기 전의 그림은 선들이 복잡하게 보이고 어지러웠는데 색을 칠하니 구분이 쉬워 알아보기 편하다는 점을 깨달은 것이죠.
사실 도로 위에 황색, 흰색, 청색, 적색 외에 새로운 색을 칠하는 것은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다는 걱정 섞인 반응도 있었는데요. 한 명의 사람이라도 무사히 운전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진심으로 관계자들을 설득하면서 도색 작업이 승인되었고, 그 결과 걱정하던 이들의 입이 떡 벌어지는 엄청난 효과를 보게 됩니다. 색깔 유도선이 처음 도입되었던 안산 분기점의 사고 건수는 연간 이십여 건에서 연간 단 세 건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윤석덕 씨의 인터뷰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안산 분기점의 사고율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것으로 추측되고 있고, 이천십칠 년 기준 서울 시내의 교통사고 절감 효과는 문서상으로 약 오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숫자만 놓고 보아도 굉장히 큰 수치인데요. 이런 효과를 인정받아서 이천이십 년 기준 전국적으로 사백구십사 개소 도로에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잘한 사고를 방지한 것까지 따지면 이 색깔 유도선의 공이 얼마나 큰지 가늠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로를 세운 윤석덕 차장이 받은 상금은 아이디어 장려상 상금 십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색깔 유도선 아이디어에 대한 특허권도 신청하지 않았다고 하죠. 이에 대해 유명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밝힌 소감으로는 사고 건수가 하나라도 줄어드는 것만으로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투철한 직업정신을 넘어 다른 이들의 안전한 운전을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겼기에 색깔 유도선의 효과는 더욱 값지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 고속도로에는 운전자들의 안전한 운전을 위해 설치된 시설들이 더 있는데요. 그중 가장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졸음 운전을 막기 위한 졸음 쉼터입니다. 졸음운전은 최근 오 년간 전체 고속도로 사망사고 발생 원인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한 해에 이천 명 이상의 국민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습니다. 졸음으로 인해 사고를 당하는 운전자들은 순간적으로 반응을 제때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졸음운전 사망사고에는 타이어 스키드 마크가 발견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총 칠십 퍼센트라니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과속이나 안전거리 미확보는 각각 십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졸음운전은 압도적으로 위험하고 치명적인 행위입니다. 그래서 각계의 전문가들은 졸음운전을 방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단 한 명의 희생자도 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냈고, 현재 졸음쉼터 또한 그런 과정에서 탄생한 획기적이면서 효과적인 대책입니다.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면, 고속도로를 달려본 사람이라면 대부분 알고 있는 졸음쉼터. 이 또한 도로공사 직원의 제안으로 이천구 년 처음 도입되었는데요. 처음엔 졸음휴게소라고 불렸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고속도로에 미사용 버스 정류장 등을 활용해 졸음쉼터를 점차 늘려나가기 시작했고, 졸음쉼터 숫자가 늘어나면서 동시에 졸음운전 사고로 인한 사망자 숫자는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대대적으로 도입되기 전과 후를 비교해보니 사망자의 삼십팔 퍼센트, 사고 건수의 십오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졸음쉼터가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는 것이 증명된 셈이죠. 도로공사 측은 효과가 입증된 졸음쉼터에 무료 와이파이를 설치하여 이용률을 늘리고 운동기구나 편의시설을 추가 설치하는 등 더 좋은 쪽으로 개선하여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국 이백오십육 군데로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쉼터가 늘어나면 사고 건수는 지금보다도 더 줄어들겠죠. 고속도로에는 졸음쉼터 외에도 사고 방지를 위한 장치가 많은데요. 럼블 스트립이라는 장치는 도로에 만든 요철로 운전자가 졸음 운전 때문에 정해진 차로를 벗어나면 소음과 진동을 발생시킵니다. 운전자 개개인을 모두 감시할 수 없는 상황에서 위험을 알릴 수 있으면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한눈에 들어오는 대형 현수막과 도로 전광판을 통해 운전자에게 주기적으로 경고 문구를 보여주거나 운전자들이 주로 듣는 라디오 캠페인을 통해 졸음 운전을 예방하는 메시지를 계속 내보내기도 합니다. 사실 현수막을 걸고 라디오 광고를 하는 것 자체는 획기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한 건의 사고라도 줄이고자 하는 많은 이들의 염원이 담긴 대책이라는 점은 앞서 이야기한 색깔 유도선과 졸음쉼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오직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힘쓰고 있을 모든 작업자분들의 노력을 봐서라도 설치된 장치들이 모두 성공적으로 작동하여 교통사고 건수가 계속해서 줄어들었으면 합니다. 사고 없는 대한민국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